혼자 있는데 집안에 혼자 있는데 혼자 있는 것 같지 않고 누군가가 이렇게 그림자처럼 막 그런 것도 막 이렇게 많이 보이고.
그럼 머리는 본인이 다 뽑은 거예요?
예, 피가 나고 아파 죽겠는데도 계속 뽑게 되는 이게 안 멈춰져요. 제 손을 제가 묶고 싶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언니 주소 좀 대봐. 국이었습니다. 저가시는 다와상국입니다. 황해나 도로는 28원 다 상관이요. 경기도로는 다 38고 질간이요. 지정굴러서는 아울의 날 탄생한 신공기주가 옳습니다. 제가 이렇게 축원을 하니까 모자 좀 벗어요. 뭐 문제 있어요?
아, 머리가 지금 없어가지고 벗어도 될까요, 선생님?
좀 벗으세요. 뭐 괜찮은데. 응. 네. 이제 제가 이렇게 본인 점을 보러 왔잖아요. 왔을 때 이제 문제가 나한테 궁금한 것도 있고 듣고 싶은 얘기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본인은 산을, 그러니까 이제 산을 넘고 넘고 넘어도 산을 이렇게 넘어서 아 내가 힘든 구비가 끝났는가 싶으면 또 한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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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을 계속 넘어야 돼. 산을 계속 넘어서 이제 끝인가 싶었더니 그 밑에는 낭떠러져 바닷가. 더 이상 갈 곳도 없고 올 곳도 없고 사는 것도 지쳤고, 응? 사는 삶이 서러움도 너무 많고 또 금전 때문이라도 너무너무 힘든 본인 안에 마음이 괴로움이 너무 많대.
맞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인가부터는 인간을 잘못 만났고 인간 하나를 잘못 믿어서 어느 날인가부터는 본인이 정신적으로 원인이 왔고 정신의 고통은 점점 점점 심해가고, 또 가정을 꾸렸는데 남편하고 살 수도 없는 사주였고 집을 나와서 혼자 생활을 하시다가 어느 무당인지 아니면 어느 절간을 잘못 갔는지 본인 인간을 잘못 만나서 돈 때문에 살기도 힘들었고 애들 때문에 죽는 거는 또 아닌 것도 같았고 이런 마음이 있었다고 점사에 나왔거든요.
어, 다 맞아요, 선생님. <laughs>
그런데다가 또 어느 무당을 잘못 만난 건지 정신적으로 막 괴로움에 본인이 못 견디겠으니까 자해를 하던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걸로 나오거든.
어, 맞습니다, 선생님.
머리는 이렇게 짧게 잘랐나요?
아니요, 선생님. 제가 어느 순간부터 다 일이 안 되더라고요, 선생님.
사람하고도 잘 안 풀리고 돈도 벌어도 희한하게 귀신같이 다 나가고 결혼 생활도 안 되고 그러다가 우연한 절에를 들어갔는데 그 절 입구에 보면은 그 액세서리 팔고 하는 곳 있잖아요, 선생님. 거기 들어갔다가 어떤 한 60대 중반쯤 돼 보이는 여성분이 저를 보고 이렇게 사주하고 이렇게 다 보시더라고 보니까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인연이 됐는데 거기서 염주도 사고 그분이 뭐 이렇게 안 풀리는 거 있으면 집안에 제사도 지내주시고 뭐 돌아가신 분도 제사 지내주시고 아무튼 그분 만나고 나서 일이 좀 되게 많이 꼬였었어요. 그때 시점부터 해서 제 머리도 이렇게 되고 제 잘랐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 이게 제가 뽑게 되더라고요.
머리를 왜 잘랐어요? 아니면 머리를
머리를. 네. 몸도 갑자기 30kg가 늘었거든요. 희한하게 더 이상 먹으면 안 돼요. 근데 저도 모르게 하루에 막 4끼, 5끼를 먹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막 토할 것 같은데도 억지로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자다가 눈을 딱 떠가지고 음식부터 찾게 돼요. 그게 한 6개월 정도 그러니까 몸이 한 30kg가 불더라고요, 선생님. 그분이 뭐 저는 뭐 신이 와 있다고 신내림 받아야 된다고 해갖고 뭐 이거 모시고 저거 모시고 뭐 염주 사고 부적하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는 잘못된 거죠, 선생님.
뭐 그분이 본인 신받으라고 얘기했어요?
신이 있다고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근데 좀 저도 몸적으로 그분을 만나고 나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희한하게 저도 느끼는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어떤 걸 느껴요?
혼자 있는데 집안에 혼자 있는데 혼자 있는 것 같지 않고 누군가가 이렇게 그림자처럼 막 그런 것도 막 이렇게 많이 보이고.
그럼 머리는 본인이 그래서 다 뽑은 거예요?
예, 피가 나고 아파 죽겠는데도 계속 뽑게 되는 이게 안 멈춰져요. 제 손을 제가 묶고 싶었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왜 오신 거예요? 뭐가 궁금해서?
제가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지도 궁금하고 뭔가 문제점이 있다면 선생님한테 도움을 좀 구하고 싶어서.
제가 봤을 때는 본인은 이게 우울증입니다. 진작에 우울증에 그냥 바깥에 나가기도 싫고 인간 하나 잘못 만나서 금전을 다 탕진을 했고 또 남편하고 헤어졌고 모르는 조상을 뭐 이것도 조상 천도 저것도 조상 이렇게 하다 보니까 허튼 전기라고 해요. 허튼 전기. 이제 뭐 우리는 이북만신이라 허튼 전기라고 하고 또 한양꽃으로 얘기하면 빙의라고 하죠. 네, 본인이 허튼 전기가 너무 많이 따라들었어요. 우울증했다 허튼 전기까지. 그러다 보니까 과하게 과다하게 배고픈지도 모르고 과다하게 먹었고 나도 모르게 뭐를 잡아뜯는 거죠. 그것도 일종의 정신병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조울증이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무당이 본인 신받으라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무당이기 전에 본인이 이거고 저거 뭘 모셔놨던 것 같아요.
그분이 그 저기 선생님 저기 불사 두 번째가 불사 할머니 그거를 집에다가 두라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두고 모셨거든요.
이제 그렇게 본인이 정신적으로 우울증이 온 상태에서 또 저런 신도 아닌 거를 뭐를 갖다 모셔놓고, 또 아닌 일에 자꾸 빌고 이런 신의 물건을 너무 많이 건드려 놓다 보니까 집에 갖고 오도록 건드리다 보니까 이게 신인지 아니면 이게 정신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진짜 신이 들어와서 이러는 건지 본인이 지금 혼동이 되어 있고 짬뽕이 되어 있거든.
맞습니다.
아세요? 어느 날은 내가 막 물 맞히는 것 같고 나도 진짜 무당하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나 진짜 이 길을 가는 게 맞다고 본인이 다 만들어놨어요.
네네.
이게 다 맞춰졌어. 이렇게 깨달 맞춰졌어. 이게 제가 이렇게 뵈니까 깨달 맞춰졌다고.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네, 뭐 이 길을 가는 것도 이런 정신 상태에서 그리고 또 본인이 이 신도 신인데 이 사람은 좀 신이 이상해. 본인이 정신의 원인에 뭐 원인의 문제였던 조상들이 있지 않았을까? 어? 그냥 평상적인 신으로 가기에는 본인은 한참 동안 세월을 공을 들이고 탑을 쌓아야 될 것 같아, 본인. 이런 식으로는 무당 내림굿 하자 말문 못 열을 것 같아. 말문 안 터질 것 같아. 지금은 뭐도 보이고 뭐도 보이고 다 보이는 것 같은데 막상 막하 본인 신받는 데 내림굿을 하잖아. 그러면 말문 못 틀 것 같아. 아무것도 모를 것 같아. 나 왜 이러지? 아, 내가 선생을 잘못 만났어. 무당을 잘못 만나갖고 나는 망했어. 그러면 나 큰일 났다. 돈도 없는데 나 어떻게 신을 받지? 이때부터 본인이 또 마음을 못 잡고 본인이 그러면 이 안에 틀에서만 여기서만 생활을 하고 여기서만 살게 돼. 이 틀 안에서만 살게 된다고. 지금도 조금 그러고 계세요.
네, 맞습니다.
지금도 틀 안에서만. 이렇게 되면은 주변 사람 본인 하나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본인하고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가 없어요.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 이 길을 가라. 지금 가지 말라. 이걸 떠나서요. 심신에서 이거를 다 차곡차곡 다 쌓아놓은 이 심신에서 쌓아놓은 거를 시간이 많이 한참 갈 거예요. 여러 사람 있는데 적응을 하셔야 돼. 일단은. 많은 사람 앞에서 적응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어울리면서 이거부터가 고치셔야 될 것 같아.
네.
어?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본인은 이 길을 갈 수도 없고 가지도 못할 거고 어디 나가기도 싫을 거고 누구하고 대화도 점점 점점 가면 하기도 싫을 거고 대화도 안 될 거고 그럼 힘들어요. 아세요? 신은 피신처가 아니야. 본인이 이거 다 만들었어. 이거를 수수께끼를 본인이 다 짰고 본인이 다 만들었어. 자꾸 더 점점 만들어져 가고 있어. 이렇게 하시면 본인 안 돼. 이렇게 이게 세월이 오래 가면 결론은 본인 정신병원에 입원해야 돼. 진짜 크레이지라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정신의 원인을 자꾸 찾고 있어. 자꾸 만들어. 정신의 원인을. 그러니까 이거 그 머리 다 뽑는 동안 얼마나 아팠겠어. 피가 나도록. 아니에요?
맞습니다.
이러면 정신병원에 가셔야 돼요. 어? 이건 고치셔야 돼.
네, 고쳐보겠습니다, 선생님.
고치고 새로운 인생을 다시 한번 찾아서 걸어봐.
네, 알겠습니다.
알았죠?
노력해볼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